그래,
얼굴 충치 발생! 충치 발생! 충치 발생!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눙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 데이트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최근에 오빠가 조금 많이 바빠서 놀 시간이 없었거든요. 집 데이트나 아니면 가까운 그냥 한강 가서 야식 먹고 뭐 이런 데이트만 했었는데 오랜만에 휴일이 생겨서 데이트를 하기로 했습니다. 어제 정하다가 잠들어가지고 진짜 어제 오랜만에 화장도 안 지우고 그러고 잔 것 같아요. 한 일 년에 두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인데 화장 지우고 또 바로 화장하는. 원래는 망원에서 한강공원 갔다가 망원 데이트를 하려고 했는데 날씨가 다시 너무 추워진 거예요. 이 날씨에 피크닉하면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서 다른 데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요즘 성형외과 이런 데서 진짜 협업 제안이나 무료로 시술해주겠다, 인플루언서들도 다 몰래 하고 있다, 뭐 이런 류의 메일이 진짜 많이 오거든요. 무서워서 그런 메일은 거들떠도 안 보고 있습니다. 아니, 내 돈 주고 해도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는 게 성형인데 그만큼 내돈내산을 해야 하는 게 성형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만약에 그걸 진짜 하는 사람이 있다면 겁 안 나나? 좀 쫄보라서 못해요. 그런 연락이 그만 왔으면 좋겠다. 아, 머리가 됐어요.
부끄럽다.
<laughs> 머리가 왜 이렇게 되셨죠?
성형 때문에 연기 탈색을 하게 되었어.
가발 같아요. 아니, 머리가.
진짜 오랜만에 머리 만진 것 같은데.
<laughs> 저희가 식당을 예약을 했는데 두 시 예약이어서 앞에 있는 오락실 갔다 가려고요. 오빠가 이런, 이런 걸 잘하거든요. 못하거든요. <laughs> 아하. 안녕.
오오오오!
초이다이닝이랑 만진남이랑 콜라보를 했나봐요. 지나가다가 우와, 만진남 닮았다 했는데 만진남 맞았어. <laughs> 다음에 와볼까? 오늘은 이런 거 별로 안 땡기지?
이게 햇빛 받은 머리가 더 노래 보여가지고.
그치.
귀엽다. 아, 이런 와펜 가지고 만들 수 있나 봐. 빈티지 샵이 보여서 한번 가보려고요. 신났어. 그 내려놔. 나 이상해. <laughs> 또, 또, 또 바람막이를 보는. <laughs> 바람을 도대체 얼마나 막으려고 바람막이를 이렇게 사는 거야? 어, 스투시야. 뒤는 스투시인데 앞은 나이키. 앞을 보여줘.
두 시.
어, 나이키랑 스투시 콜라보한 게 있구나.
응.
이십구만 원. 오.
근데 이거 예쁜데?
이렇게 무인 키오스크에서 결제하고 가져가면 되는 건가 봐요. 이 층도 가보자.
어, 여기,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.
티셔츠가 엄청 많은데? 오. 오빠 너드남 뜻 알아?
약간 찐따남 이런 느낌 아니야?
너무 더러운 남자.
진짜?
<laughs> Not bad. 이만 원. 근데 약간 빈티지 느낌은 아니지 않아? 깔끔하다. 음, 이건 진짜 괜찮다. 이거 오빠가 저보고 판 거 아니네요. 오빠가 저 이거 선물해줬었거든요.
입는 걸 못 봤는데?
아, 이거 자주 입어.
<laughs>
<laughs> 사실 저는 타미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여기 재밌다, 그치?
재밌다.
저희 두 시 예약했는데 대기 시간이 짧길래 한번 들어가서 여쭤보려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일 파스타 먹고 싶다면서. 세트 메뉴가 있어서 이걸로 시키려고요. 감바스 오일 파스타에 먹물 리조또 시키려고 합니다. 식전빵이 나왔습니다. 쭈니가 좋아하는 <laughs> 모닝빵.
아, 그냥 스토리에 올리고 싶어서. 그래, 라고 하자.
새우 알리오 올리오, 먹물 리조또. 쭈니 먹물 리조또 첫 경험. <laughs> 맛있어? 이제, 이제 웃을 수 없어. <laughs>
커플 향이
너무 맛있는데?
음.
정말 이해하고 먹는.
괜찮아 보인다. 민영이 말대로 정말 색만 이렇게 나는.
맛있어.
맛있었다.
맛있었다.
탑골공원에 왔습니다. 여기 앞에 엄청 옛날 가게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. 나 탑골공원 처음 와. 벚꽃 폈어요. 저희 인사동 거리로 넘어왔습니다. 제가 수학여행을 여기로 왔었거든요. 그때 여기 간판이 다 한글로 돼 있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. 귀여운 곳 발견. Let's go. 음. 뭐야 이 기괴한 당고는?
어, 뭐야?
기괴해. 키링이 진짜 많다.
뭐 미로에 갇힌 거 같아.
미로야 미로. 끝도 없이 있어. 와, 저 초등학교 육 학년 땐가 중학교 이 학년 땐가 기억도 안 나는데 이 길은 기억이 나네요.
뻥 냄새가 나는데?
그치? 근데 비슷한데 약간 다른 느낌?
그때 왔을 때랑?
어. 귀여워요. 이런 선캐처도 너무 예쁜데요? 귀여워. 한복 느낌의 그런 재질이야. 귀여워. 버선이 왜 이렇게 예뻐? 이제 나중에 발레코어 말고 한복코어 유행하는 거 아니야? 거북이 키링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네잎클로버 거북. 아니 웬 옛날엔 못 봤던 도넛집이 생겼나 했더니 똥빵이 저 밑에 있는데요, 저 밑에? 초코만 있었는데 팥이랑 호떡? 그러면 그냥 똥빵을 먹을래. 난 호떡 안 좋아해.
그래.
감사합니다. 에? 맛똥 하세요. <laughs> 나 이제 알아들었어. 맛똥, 맛똥 해보세요.
똥 냄새! 똥 냄새!
<laughs> 똥빵. 음, 내가 옛날에 알던 맛이 전혀 아니야.
그때 그냥 서울 올라와서 신나서 좋아했던 거 아니야?
아니라고. 이 빵 안에 초코가 들어있었다. 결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. 오피스 상권에 있어서 깔끔해 보이는데요. 안녕하세요.
저는 필터커피 시키고 오빠는 아메리카노, 까눌레 삼 종 이렇게 골라봤습니다.
에이, 이게 내 건 왜 그게 더 싸?
이게
산미가 엄청나. 약간 한약. 여기도 산미가 엄청나네? 다크 아니었어 분명히? 간장식초. 음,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어. 안에 크림이랑 초코가 차 있어요. 음,
개인적으로 까눌레가 취향이 아닌 것 같아.
왜요?
포실포실하고 폭신폭신한 빵을 좋아하는데 좀 딱딱한 것 같아.
티라미수 케이크.
씹을수록 티라미수 향이 느껴져. 나한테 기침하는 줄 알았네. 오, 예쁘다.
좀 더 예쁘게 나왔어.
색깔은 오빠 또 검정할 거였지.
그치. 그때 너
오빠가 이번에 또 다시 미식축구를 시작했거든요. 다칠까봐 심장이 벌렁벌렁해요. 안 다칠 거죠?
그럼요.
혹시 저희 쭈니의 뮤지컬 도리안 그레이를 보러 가신다면 수위가 엄청 세다고 하니 저도 아직 안 봤거든요.
고등학생. <laughs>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보기가 두려워요. 보러 가셔서 사진 찍어달라고 하세요.
살 많이 빠졌죠? 몇 킬로 빼셨죠?
십 킬로그램?
세 달 만에 십 킬로그램를 쏙 감량하셨어요. 오빠는 음식에 좀 잘 질리는 편이 아니라 매일같이 거의 바나나만 먹고 살고 원푸드 다이어트를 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.
충치, 충치 발생.
어어어.
<laughs>
충치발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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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치발생!
삐용, 삐용, 삐용.
충치발생! 오빠는 말을 할 때 이건 맛있는 까눌레야라는 말을 할 거면 이건 맛있는 까눌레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한국 사람 속도에 맞지 않는 그런 말투거든요. 근데 저는 말이 좀 빠른 편, 나 말 빠르지?
말 빠르지.
저 말이 좀 빨라요. 그래서 최대한 느리게 나긋나긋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고, 내가 생각하기에 별로 생각을 오래 하지 않고 대답해도 될 만한 말에도 대답을 안 하고 있어. 진짜 현대판 관식이라니까요. 말을 안 해.
관식이?
어, 오빠 싹 속았수다 봐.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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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제 벌써 삼월의 마지막이네.
<gasps> 오늘 삼십일 일이야?
얼굴.
뭐요?
얼굴.
얼굴 앞으로.
<laughs> 개웃기네. 여기서 이러고 있으니까 얼굴. <laughs>
왜 이렇게 예의가 없어 사람이.
이렇게 인사하고 있었잖아.
아니 오빠 안 그래도 얼굴이 요만한데.
바로 그냥 얼굴.
얼굴.
<laughs>
저희는 이제 교보문고로 가서 서로 읽었으면 좋겠는 책을 골라서 선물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. 어떤 책을 골라도 읽어야 돼요.
좋아해.
한 달 안에 감상문 제출하기. 아니면 그건 어때? 좋았던 부분을 형광펜이나 이런 걸로 체크해서 바꿔서 보는 거.
좋아.
그렇게 하자. 뭔가 감상문보다는 그게 나을 것 같아. 좋았던 부분을 체크를 해서 서로한테 다시 반납, 교환. 저희는 지금 교보문고로 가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오, 여기 교보문고 처음 와봐.
그지?
안녕.
응.
다녀와.
응.
서점이 촬영이 불가해서 거의 한 시간 반 동안 서점에 있다가 나왔거든요. 근데 여기 교보문고 진짜 커요. 재밌게 놀다가 갑니다. 저희 이제 조금 배고파져서 인사동 쪽에 다시 가서 항아리 수제비 먹으러 가려고요. 우와, 밤에 오니까 길이 또 너무 다르게 예쁘다. 여기야? 아. 지금 앞에 한 팀 웨이팅하고 있다 그래서 웨이팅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좀 먹어요.
일반 수제비 먹을 거야?
음, 들깨 먹을까 싶은데 오빠는?
들게? 그래.
왜? 일반 먹을까? 시원하게?
그래줄 수 있어?
그래, 일반 먹을게. 그러면 골뱅이에 사리 추가?
고마워. 다리 추가.
이렇게 하고 일반.
좋아.
이렇게 끝. 한 이십 분? 이십오 분 정도 웨이팅하고 들어왔습니다. 이 정도만 먹고 더. 와, 지금 골뱅이 소면 나왔는데 참기름 냄새 미쳤어요. 맛있겠다. 골뱅이 소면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 한국 골뱅이 소면을 경험해보고 있는 미국놈. 맛있어요?
맛있어요.
<laughs> 우와. 음, 맛있다.
상큼하지?
음. 음. 맛있어. 아, 대박. 맛있다. 아, 이게 내가 좋아하는 그런 수제비가 되게 얇아요. 수제비에 골뱅이 맛있다.
나도 올려줘.
와, 진짜 맛있어. 쫀득함에 쫀득함이 더해진다. 맛있다. 굴이 들깨 수제비에는 안 들어가고 일반 수제비랑 얼큰 수제비에만 들어간대요. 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리 빼세요. 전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일 인 식사는 한 시 이후부터 된대요. 혼밥하실 분들은 한 시 이후에 오세요.
얼굴. Emergency. 아니야, 춤추지 마. <laughs> 지금 이머전시야, 이머전시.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지금 종로 삼가역에 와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민영이가 지금 이머전시 걸려가지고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